이번에 제가 킨텍스에서 열렸던 베이비페어에 다녀왔는데요. 거기 베이비페어에서 구매한 육아용품들, 신생아 용품들까지 이제 같이 정리해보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는 육아용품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우선 육아용품들을 모두 구입을 한 건 아니고요. 출산하기 전에 미리 구비를 해둬야 될 것들, 그리고 육아할 때 꼭 필요하다고 하다는 국민템들 위주로 구매를 했어요. 저처럼 출산을 준비하고 계시는 임산부분들 아니면 주변에 임신하신 지인분들께 임신 선물로 하기 좋은 육아용품들로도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어플까지 소개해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짜잔! 여기 보시면 곰돌이가 귀엽게 자수로 되어 있는 아기 이불이거든요. 보시면 손잡이도 달려있고 고정시킬 수 있는 똑딱이까지 달려있는데, 이제 집에서 이불 깔 때도 쓰고 덮을 때도 쓰고 밖에 외출했을 때도 요걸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곰돌이? 요 이불, 낮잠 이불이랑 같이 요 블랭킷도 구매를 했습니다. 블랭킷도 똑같이 곰돌이 모양 그려져 있는 블랭킷을 구매를 했고, 요게 사계절용이 있고 여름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출산을 하기 때문에 금방 가을이 되고 겨울이 돼서 사계절용으로 요걸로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번에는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이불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크기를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침대에 깔아줘도 좋고 바닥에 깔아줘서 아기 눕힐 때도 좋고 해서 요 이불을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베개까지. 짜잔! 요 르베베 친환경 태열 참수 베개라고 적혀 있거든요. 원적외선 방사
탈취성과 온습도 조절, 아기에게 편안한 수면 환경 제공, 아기 태열 방지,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세탁 가능한 소재.
태열 베개라고 해서 이제 태열이 생기는 아기를 위해 조금 통풍이 좋고 열을 낮출 수 있는 그런 태열 베개가 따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태열 베개로 샀고, 가운데 이렇게 짱구, 짱구 베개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안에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요게 아마 참숯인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지금? 오, 요것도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무늬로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래서 이 르베베에서 하나, 둘, 셋, 네 가지, 총 네 가지를 구입을 했고요. 구매했더니 이렇게 손싸개, 발싸개를 챙겨주셨어요. 다음으로는 아기 세제를 구입했어요. 요 아기 세제는 워낙 유명한 블랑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세제 일 리터, 섬유유연제 일 리터 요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젖병 세정제까지. 젖병 세정제는 칠백이십 밀리리터짜리이더라고요. 요 세제는 향이 없는 무향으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섬유유연제의 향은 이제 꽃향이 나는 플로럴, 플로럴 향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세제를 쓰고 섬유유연제를 써주는, 음, 그렇게 써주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구입한 건 이 무형광 세탁망 사각 삼 종이에요. 필수템이니만큼 제가 구매를 해봤고, 사이즈는 요게 삼 종짜리인데요. 이게 가장 큰 사이즈고, 오, 진짜 크네요. 이게 진짜 큰 사이즈. 이게 큰 사이즈고, 그리고 이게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사이즈. 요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요걸로 빨래 지옥을 맛볼 예정입니다. <laughs> 세탁망 구매한 곳에서 구매한 요 아기 바디스트예요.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오 종이 같이 들어가 있고 금액은 만 팔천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되게 저렴하지 않나요? 그래서 뭐야, 너무 귀여워. 요런. 아, 너무 귀여워. 요런 바디스트입니다. 딱 선물하기 좋게 포장까지 되어 있어서 요거는 진짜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베이비빌리라는 어플이에요. 워낙 유명한 이팔공 데이즈 어플 아시죠? 이팔공 데이 어플은 일, 사실 일본 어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우리나라 국산을 사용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눌러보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아기 캐릭터가 여러 말을 해줘요. 이런 거 보는 것도 좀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 시기엔이라고 해서 현재 지금 제가 이십일 주이기 때문에 이십일 주에 이제 아기의 상태라든지 아기의 크기 그런 것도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고, 지금 엄마는 이라고 해서 지금 이십일 주인 엄마의 다양한 증상들 그리고 참고해보면 좋을 그런 내용들도 다 적혀 있어서 이제 보면은 도움이 정말 많이 되더라고요. 이제 배동이라고 해서 베이비빌리 동기 모임이라는 또 카테고리가 옆에 있어요. 엄마 아빠분들의 고민 상담이라든지 정보 공유를 할 수가 있어서 요것도 정말 쏠쏠하더라고요. 보는 재미가. 현재 지금 제가 임신 육 개월이기 때문에 임신 육 개월 때 가장 필요로 한 용품들, 그리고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구매하는 것들을 요렇게 순위별로 알 수가 있어서, 아, 이 시기 때는 이게 필요로 하겠구나, 이, 이 시기 때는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구매들 하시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서, 그리고 한눈에 딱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미처 아직 구매하지 못했던 용품들도 이제 이런 거 보고, 아, 요런 제품도 미리 구매를 하면 좋겠다, 이런 것도 참고를 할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 홈 화면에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임산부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임산부분들의 정보들이 다 하나씩 컨텐츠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정말 제가 심심할 때마다 이 베이비빌리 들어가서 이 글을 쭉 읽다 보면 와, 그렇구나 하고 몰랐던 부분들도 새로 알게 되는 것들이 정말 많아서 요런 부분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는 짜잔! 여기 옆에 있는 아기 욕조인데요. 국민템이라고 한다는 슈너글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슈너글 제품 되게 후기도 좋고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슈너글로 선택을 하게 되었고, 요 컬러도 이제 그레이랑 화이트랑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베이지 컬러를 골라봤고요. 슈너글은 여기 보시면 물 막에 색깔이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적정 온도가 되면 색깔이 딱 변해서 아이의, 아이에게 딱 맞게 물 온도 조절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영에서 십이 개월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아기 엉덩이까지 받쳐줄 수 있는 이렇게 굴곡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미끄럼 방지처럼 소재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요것은 제가 번외 버전으로 제가 베이비페어에서 구매를 한 거는 아니고요. 이거 사실 제가 선물을 받은 수유 패드예요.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이제 모유 수유할 때 아기를 여기에 딱 받쳐놓고 어깨랑 허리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요 수유 패드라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임신 선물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선물을 받은 제품이긴 하지만 부담 없이 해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소재도 오가닉 코튼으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오가닉 코튼으로 적혀 있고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귀여운 왕관 모양이 있네요, 뒤에. 다음으로는 이 브라운 온도계입니다. 이 온도계도 국민템이라고 하죠. 이 브라운 온도계는 정말 아기 있으신 분들에게는 보통 다 있다는, 그래서 저도 이 베이비페어에서 온도계를 구입을 했고요. 요것도 버-, 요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제 뭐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게 있고 그냥 딱 숫자 수치로만 온도가 나와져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 싹 뜯어볼게요. 오, 요렇게 돼, 요렇게 되어 있네요. 음, 딱 체온을 쟀을 때 수치가 나오는, 온도만 나오는 걸로 구매를 했고요. 굳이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 알 필요가 있나? 약간 <laughs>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딱 아이의 체온을 재기 위한 온도계이니까 굳이 비-, 더 금액을 주고 살 만큼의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저는 요 모델로 선택을 했고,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끼울 수 있는 캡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안에 케이스도 같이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케이스는 약간 선글라스 케이스 같이 생긴 이런 온도계 케이스까지. 오, 이렇게. 아무래도 전자기기이다 보니까 먼지 쌓이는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고 휴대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요 케이스로. 또 요 마개도 추가로 더 증정을 해주셨어요. 요거는 제가 베이비페어에서 경품 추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료로 받은 bodysuit인데 짠, 너무 귀여운 bodysuit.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기띠입니다. 저는 이 아기띠 포근해 제품을 구입을 했고요. 요 맥스를 구매를 했고요. 요 맥스 구성품은 이제 숄이라고 해서 신생아 때부터 할 수 있는, 감싸줄 수 있는 숄이 들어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허리, 허리 벨트, 아기띠가 있고 힙시트용 허리벨트가 있고 슬리핑 후드, 침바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 숄이 신생아 때부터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숄만 따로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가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숄입니다. 숄. 무난한 컬러로 구입을 했고 아무튼 어렵네요. <laughs> 이건 조금 더 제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찍지가 되게 강력해요. 이제 소재가 메쉬고 무게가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또 깨알로 옆에 수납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까지 있더라고요. 요게 앞모습이고요. 요렇게 허리에 차서 아기가 여기 엉덩이에 받쳐서 품에 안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니까 미끄럼 방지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디자인이 무난하고 요 포근의 아기띠 제품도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저도 딱 베이비페어에서 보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국민템이라고 하죠. 밤부베베입니다. <laughs> 밤부베베에서는 제가 한꺼번에 택배 발송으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 포장으로 되어 있고 제가 뭘 샀냐면 요거는 방수 패드입니다. 밤부베베에서 방수 패드를 한 개 구입을 했고요. 방수 패드 같은 경우에도 한 두세 개 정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계속 빨면서 돌아가면서 써야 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친언니가 있어가지고 친언니한테 물려받은 방수 패드가 있거든요. 보시면 방수가 될 수 있는 소재로 되어 있고 요것도 색깔이랑 디자인이 좀 여러 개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똑딱이도 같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는 빠질 수 없는 손수건입니다. 이게 거즈 손수건인데요. 아, 확실히 소재가 진짜 좋아요. 요거는 이제 아이 입속 닦을 때랑 그리고 얼굴 닦을 때, 되게 민감한 부위 닦을 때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요 엠보 손수건인데 휘뚜루마뚜루 쓸 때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요. 요거는 거즈 손수건보다 크기가 조금 커요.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로 되어 있는 디자인인데 제가 밤부베베에서 구매한 것 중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요 목욕 타올인데요. 이거는 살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예쁜 거예요, 디자인이. 열면 짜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 눈에만 예쁜가요? 여기 보시면 하늘색이랑 약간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색깔이고 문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지금 살짝 너무 어둡게 나와서 아쉬운데 뒤에는 이렇게 주황색 바탕에 하늘 색깔이 있고 여기는 하늘색 바탕에 주황 색깔로 무늬가 있어요. 크기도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이고요. 무엇보다 이 색깔이랑 디자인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는 너무 내가 쓰고 싶다. 요 목욕 타올도 제가 다른 컬러가 또 있긴 했는데 저는 그냥 똑같은 걸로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밤부베베에서 주신 사은품이에요. 요거는 지퍼백인데 항균 지퍼백이라고, 프리미엄 아기 항균 지퍼백이라고 적혀 있네요. 다음으로는 짜잔! 이 헤겐 젖병입니다. 요게 베이비페어에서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걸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아니, 헤겐은 헐, 헤겐은 왜 포장을 이렇게 플라스틱을 칼로 자르게끔 되어 있는 걸까요? 너무 불편하다 이건. <laughs> 아무튼 이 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이렇게 네 개 있는 구성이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너무 귀엽게 생겼어. 너무 조그마죠, 헤겐. 요 헤겐이 유명한 이유가 이게 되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선은 백오십 밀리리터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가 되게 편하다고 설명을 해주셨고, 이렇게 막혀있는 뚜껑을 닫아서 이제 아기들 이유식 할 때 이유식을 보관을 할, 할 수도 있고 간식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보-, 아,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용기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다방면으로 많이 활용도가 높은 젖병인 것 같더라고요. 아이, 아기가 이 젖병을 물지 않으면 이 젖병은 다 무용지물이 돼가지고 조금 많이 살 필요 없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는데, 요즘에는 이제 병원 갈 때 아기에게 처음으로 이 젖병을 물릴 수 있게끔 준비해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 갈 때 이 젖병을 챙겨갈 예정입니다. 백오십 밀리리터가 필요할까? 그냥 이백사십 밀리리터만 사서 요걸로 계속 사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저도 이제 판매하시는 헤겐 측에 문의를 드렸는데, 요 백오십 밀리리터를 사용을 하는 이유가 배앓이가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워낙 헤겐 젖병은 유명하기도 하고 인기도 좋아서 저도 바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카시트예요. 베이비페어에서 딱 들어가자마자 순성 매장에 들어가서 상담을 받아왔는데 거기에 매료가 돼서 바로 구매를 한 카시트예요. 아무래도 출산하기 전에 미리 구비를 해야 될 물품 중에 하나가 이 카시트이기도 하고, 이 순성이 국내 브랜드라는 게 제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안전성까지 정말 좋다고 후기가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이 베이비페어를 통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우선 이 카시트가 좀 무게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지금 차량 매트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매트도 구성이 되어 있고, 순성 쓰리디 에어 쿨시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름에 사용하는 쿨시트인 것 같아요. 요 신생아 바구니이거든요. 제가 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아직 요것도 사용법을 어제 와가지고 사용법을 익히지를 못해서. 오! 됐다! 요렇게. 오! 좋다. 요렇게. 오! 털컥 소리 났거든요? 요렇게 아이를 여기에 태우고 이렇게 들 수 있는, 오, 요렇게 캐노피까지 있네요. 옆에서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 카시트를 구매하니까 무료로 요 바구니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삼성 카시트랑 바구니랑 여러 기본 구성품들까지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것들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어떠했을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나중에 더 좋은 제품들 있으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추천해주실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Cứ thét bên em, cứ hít đất cho em bao nhiêu khúc ca về mình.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Cứ thét bên nhau, cứ cứ thét trao nhau thêm bao tiếng yêu.